기억하고 지켜 행하라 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성인 남자라면 매년 지켜야 할 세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부터 시작되는 무교절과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절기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모여야만 했습니다. 이 중에서 맥추절은 오늘 우리가 지키는 맥추 감사절의 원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절기는 세 가지 키워드로 이루어졌습니다. 맥추절뿐만 아니라 감사절, 하나님께 드리는 축제의 절기는 모두 세 가지 키워드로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요, 기억입니다. 기억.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광야는요, 사막은 아니에요. 근데 사막과 아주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생활하기에 부적합한 곳입니다. 사막도 그렇죠. 물론 사막에도 오아시스가 있어요. 광야에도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막, 광야는요, 사람이 살기에 부적합한 곳입니다. 먹을 것을 비롯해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구할 수가 없는 곳이 바로 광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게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생활한다는 것이 불편해요. 물이 귀하니까 씻는 것도 불편하고요. 또 자기가 먹을 거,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없어요. 구할 수도 없고 조금 불편합니다. 그러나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해진 옷이나 떨어진 신발을 신지 않도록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조금 불편했지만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주식으로 삼았던 만나, 이 만나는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내리게 하신 양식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이스라엘을 사랑해 주신다는 증표입니다. 그러니까 이 만나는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 한 오멜 약 이 리터를 항아리에 담아서 대대에 보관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봐야 돼요. 뭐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죠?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은 보지 않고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다라고 하면 믿겠지만, 믿음이 없는 세대들은요, 뭔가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 만나입니다. 이 만나를 한 오멜 약 이 리터를 항아리에 담아서 대대로 보관하라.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보게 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여주셨다. 광야 사십 년 동안 굶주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의 곡식을 먹은 다음 날부터 더 이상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이 만나는요, 두 번 다시 볼 수가 없었고 그 해부터 가나안 땅에서 나는 양식을 먹었습니다. 광야에서는 먹을 것을 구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지만 이제 더 이상 만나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 가나안에서는 그 땅의 곡식을 먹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그곳에서 땀 흘려 농사를 지으며 가축을 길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밭에 씨를 뿌려 수확한 곡식의 첫 열매 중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는데 이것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광야 사십 년 동안을 먹이셨고 그들이 경작할 땅을 주시어 곡식을 얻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맥추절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과거와 현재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과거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셨고 현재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제 이 땅에서 나는 곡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집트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맥추절을 지켜 행하라, 그렇게 당부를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라. 그것이 맥추절에 담겨진 의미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기억입니다.
사람은요, 모든 것을 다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망각의 동물이라고 합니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뭔가를. 만일 이 사람이 망각이 없다면, 망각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기억한다면요, 살 수가 없습니다. 아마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서 미쳐버릴 것, 미쳐버릴 것입니다. 모든 사소한 일들을 다 기억하는 것, 그것이 좋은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잊어야 할 것들이 있고 기억해야만 할 일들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잊어버리고 잊어야 할 일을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잊어야 할 것은 잊어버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무엇보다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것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이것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이 되어서 마귀가 죄가 시키는 대로, 내 육신이 시킨 대로 그렇게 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은, 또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다른 민족보다 의롭거나 혹은 정직해서가 아닙니다. 남들보다 어떤 특별한 뭔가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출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하신 약속, 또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원내신 것, 구원, 구출해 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은 것도 우리 자신의 공로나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교만할 것이 없어요. 겸손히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또 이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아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키워드가요, 감사입니다. 감사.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맥추절을 지키되, 오늘 본문 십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내가 하나님 감사한다, 예물을 드리는 것은 그 감사하는 마음을 겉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죠? 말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감사하는 것이지요. 내가 드린 예물이요, 많고 적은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신의 형편에 맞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대로, 억지로가 아니라, 인색함으로가 아니라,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나님께 억지로, 물론 때로 억지로 하는 것도 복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로 인해서 내 믿음이 또 성숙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억지로 하는 것을 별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내 형편껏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제물에 대해서는 너를 책망하지 않을 것이라 하실 정도로 제물을 드리는데 열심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네 예배 때문에 내가 뭐라고 하진 않겠다. 열심히 예배를 참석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열심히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통해 자신들의 모든 죄악이 깨끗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좀 더 좋은 것으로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만큼 기뻐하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제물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요, 제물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뭐가 부족해서 그 제물 때문에 기뻐하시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런데 뭐가 부족해서, 뭐가 아쉬워서 그 제물 때문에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은요, 제물만 드리면 자신의 의무를 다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주일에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하고 그러면 끝났다. 내가 할 의무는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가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제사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예배가 무엇인가를 밝혀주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는 제사의 본질이 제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어떤가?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그 감사하는 마음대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제물을 드림보다, 구약시대에요, 가장 좋은 제물이 뭡니까? 가장 비싼 거예요. 흠이 없는 제물 가운데 가장 비싼 게 뭐예요? 황소, 소. 그래서 돈이 많은 족장 지도자들은요, 이 소를 예물로 드렸습니다. 제사장도 물론이고요. 근데 가난한 자들은 뭐예요? 소를 드릴 형편이 안 되니까 양이나 혹은 비둘기. 그것도 없는 사람은 뭐예요? 고운 가루, 곡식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황소를 드림보다, 어떤 예물을 드림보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감사가 없는 예배는요, 마치 믿음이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제의적 표현입니다. 예배는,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물론 참석은 할 수 있지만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가 가져야 할 가장 큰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 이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마찬가지로 감사가 없는 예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사가 없는 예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는데 감사가 없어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감사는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 앞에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그 감사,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라는 말이 뭡니까? 어떤 처지에 있든지 모든 일에, 어떤 처지에서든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 그게 범사에 감사라는 말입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형편을 보면요, 여느 교회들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그들에게 기뻐하라 그러고 또 감사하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비롯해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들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왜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해야 하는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이루어 주실 것이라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비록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들은 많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는 값없이 죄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여러분이 구원을 받기 위해 한 것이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 가장 값비싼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우리는 거저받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가장 값비싼 대가를 치르셨어요. 뭐예요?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한 제물로 내주신 것입니다. 자기의 아들을 죽이시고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예, 사람은 없죠. 그런 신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를 위해 남을 희생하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우리 죄인들을 위해 당신의 하나뿐인 독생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 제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바로 이겁니다. 이 은혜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죄로 인하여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될 그런 형편에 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구원을 얻었단 말이죠. 이 은혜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 감사해야 합니다. 비록, 비록 우리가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것이 곧 믿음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는 겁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키워드, 나눔입니다. 나눔. 첫 번째 키워드는 뭐예요? 기억. 기억하라. 뭘 기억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두 번째, 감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 마지막 세 번째, 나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라. 과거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집트에서 노예로 생활을 했습니다. 노예는요, 물건 취급을 당한 거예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고요, 하나의 물건 취급을 당했던 존재입니다. 즐거움이 전혀 없는 고달픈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노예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이 되었고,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소유의 기업에서 수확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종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자유함을 얻고 이게 자기 소유의 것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또 거기서 수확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농산물을, 어떤 사람은 축산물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다 분배해 주셨어요. 지파별로 다 분배를 해주셨어요. 자기의 소유가 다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요, 어려움을 겪어서 자기 소유를 팔기도 하고, 그래서 그 판 소유를 다시 원 소유주에게 돌려보내는 것이 희년 아닙니까? 희년.
그래서 이렇게 많이 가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지요. 특별히 레위인은요, 분깃이나 기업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레위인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위해서 정하신 제도가 뭐예요? 바로 십일조, 십일조. 백성들이 거두어던, 땅에서 거둔 곡식, 기름, 가축 이런 것을 십일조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레위인에게 주신 거죠. 레위인은 또다시 그것에게 십일조를 제사장에게 준 거죠. 그래서 레위인도요, 분깃이나 기업이 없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십일 절에 언급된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십일 절에 언급된 사람들이 누굽니까? 부류의 사람들이 누구예요? 노비와 레위인과 객, 나그네를 말합니다. 객과 고아와 과부. 비록 레위인은 자기 소유의 거주지가 있었고 백성들의 십일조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노비나 나그네, 고아나 과부보다는 형편이 낮긴 했지만 풍요롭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기쁨과 감사의 절기 맥추절, 감사절도 마찬가지, 추수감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맥추절을 맞이하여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때를 기억하며 어렵게 살던, 힘들게 살던 때를 기억하면서 가난한 이웃들과 함께 수확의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어야 했습니다. 절기에는 모든 사람이 다 이 기쁨에 참여해야 됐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진 자가 없는 자에게 나누어줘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감사절의 세 번째 키워드예요. 감사. 이러한 나눔은 맥추절이나 초막절 등 절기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어떤 특별한 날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매년 곡식이나 과일을 추수할 때 그것을 다 거두지 않고 일부를 남겨두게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추수할 때 다 걷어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과일 같은 거, 포도 같은 거 다 따지 말라는 겁니다. 남겨두라는 거예요. 일부러. 못 먹는 거 이런 거 남겨두라는 말이 아니라 일부러 남겨두라는 겁니다. 일부를. 왜요? 가난한 자들이 먹을 수 있도록. 이것이 바로 가난한 자들을 위한 배려와 나눔이었습니다. 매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 칠 년 안식년을 기준으로 해서 제삼 년과 육 년에 드리는 십일조는요, 구제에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이렇게 나눠주고요. 또 매 삼 년마다, 그리고 특별한 절기마다 항상 가난한 이웃들을 돌보라는 겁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나눔을 잘 실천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 교회에서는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니 거 내 거 따지지 않고요, 모든 물건을 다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습니다. 부자는 돈이 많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건 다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가난한 자들은 돈이 없으니까 자기가 필요한 것을 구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지고 있는 자가 가, 가진 것이 없는 자에게 나눠준다는 것이죠. 직접 나눠주지 않고 교회에 헌금을 한 겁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그것을 가지고 각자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준 겁니다. 나누어 준 거예요. 거기에는 물질의 도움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그리스도인들의 연합과 하나됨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성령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 자녀들, 다 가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동체 의식을 가졌다는 거예요. 니 거 내 거 따지지 않고 가지, 어, 많이 가진 사람은 그 재산을 팔아 하나님께 다 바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나눠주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나눔을 잘 실천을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힘듭니다, 사실은. 그죠? 어느 누가 자신이 가진 재산을 모두 팔아서 가진 것이 없는 자에게 나눠주겠습니까? 물론 교회는요, 아무것도 없어 굶주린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는 이 교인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하는 사람 혹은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에게조차도 이것을 나눌 수 있어야 되는데 참 힘들죠, 오늘날에는. 물론 공동체라는 어떤 그 공동체 생활을 하는 곳이 있긴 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공동 소유로 하고 공동으로 나눠 쓰지만 오늘날 현실로 봐서는 그것이 잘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내 형편껏 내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누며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의무이기도 해요. 해도 좋고 안 해도 뭐 좋은 것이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어야 할 사명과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살펴본 감사절의 세 가지 키워드, 기억, 감사, 나눔. 이 세 가지 키워드는요, 절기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실천되어야 합니다.
특별한 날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무엇보다 우리를 구원하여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럼 기도할 때나 언제 때나 항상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비록 우리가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해야 됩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물질이 많은 사람은 물질을 나누면 되고요. 난 물질이 없는데 어떤 재능이 있다. 요즘 재능 기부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재능을 나눠주면 됩니다. 뭐 물건을 잘 고친다든가 그러면 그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봉사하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이웃과 나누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